저는 지금 십 년째 암과 사투하고 있는 어, 박인옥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천구 년에 처음에 암 진단 받았을 때 정말 천천만명 같았어요. 어, 너무 열심히 살았고 또 아무거나 먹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바른 생활하고 살았는데 저에게 이런 암이 왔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절망했는데 그래도 이제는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신념으로 수술하고 또 병원에서 하자는 모든 것을 다 끝냈습니다. 항암하고 또 방사선 삼십삼 회 하면서 그때는 제가 주변에서 제가 너무 힘들고 못 먹어가지고 김치 조각이 하나 먹지를 못했어요. 입이 다 헐어가지고. 그래도 그냥 참으면서 제가 스스로 버텨왔어요. 그래서 오 년 동안 제가 관리를 잘했어요. 요양병원에 안 갔습니다. 그때는 가, 가서 치료받으라고 권했어도 안 갔어요. 그리고 오 년 동안을 잘 버텼다고 생각하는 순간 딱 만 오 년이 돼가지고 마지막 검사를 하러 갔을 때 간으로 진-, 어, 전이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 간으로 전이가 돼가지고 간의 암 크기가 큰 거 작은 거 뭐 다 해가지고 막 다발성으로 전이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수술도 못하고 이거는 무조건 항암을 해야 된다. 그래서 내가 그때 진짜 죽으려고 했어요. 그 정도로 너무 힘들었어요. 수술이 안 되니까 그거를 절제할 수도 없고 수-, 항암을 해야 되는데 한도 끝도 없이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때도 요양병원을 안 갔어요. 안 가고 그냥 그 힘든 항암을 견뎠어요. 견뎠는데 처, 처음에 항암하고 나서부터 막 온 몸이 다 빨갛게 돋고 음식을 못 먹는 건 기본이고 토하고 머리가 좀 빠지고 손발 저리는 게 너무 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피부과에 가서 뭐 약처방도 받고 바르기도 하고 해도 안 돼요. 근데 그거를 삼 주에 한 번씩 하는데 제가 그거를 두 번, 세 번까지 버텼어요. 근데 네 번 하고 나서는 도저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성대병원에다가 입원을 하고 싶다고 했거든요. 그랬더니 급한 환자들이 많으니까 요양병원에 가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셔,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네 번의 항암을 하고 나서 그때서야 이제 요양병원에 가게 된 거예요. 그것도 이제 삼 주 간격으로. 근데 그때도 호르몬 수치가 너무 낮아가지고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자꾸 미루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네 번의 항암을 끝내고 요양병원에 가서 이제 가서 치료를 받으면서 여러 가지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밥도 못 먹고 그러던 걸 이제 조금씩 먹으면서 항암을 해야 되니까요. 항암을 해야지만이 또 병원에서 또 다음 진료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버티고 버텼는데 제가 처음에 이제 이천, 원래 이천구 년 시월 달에 처음에 암이 이제 진단이 받아가지고 이천십사 년에 똑같은 시월 달에, 그러니까 만 이 년 만이에요. 똑같은 시월 달에 전이가 된 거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항암을 시작하고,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일월 달 돼가지고 제가 이제 네 번의 항암을 끝내고 이제 입원을 하게 된 건데, 제가 삼월 달 돼가지고 첫 이제 그 입원금을 청구를 하는 거예요. 삼월 달에 돼서 일월 달 거 청구를 했어요. 그랬더니 그때부터 손해사정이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못 먹고 막 그때가 거의 토하고 막 거의 죽을 지경에 와가지고는 저보고 뭐 보험금 못 준다. 근거가 뭐냐. 그러니까 저는 이 금감원 김창호 팀장님한테 묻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그분이 와가지고 당당하게 막 내미는 거는 금감원의 보도자료예요. 금감원의 보도자료를 갖고 와가지고 금감원에서 이렇게 보도자료를 냈기 때문에 못 주겠다는 거예요. 어? 그게 말이 되는 거예요. 너무나 당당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지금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그래서 금감원에다가 민원을 넣었습니다. 넣었는데 금감원에서 그 민원도 금방 해결이 안 됐어요. 거의 한 칠, 팔 개월을 끌고 있다가 나중에 답변이 온 것이, 이 사람은 혼자서 밥을 먹으며 이 사람은 혼자서 때를 민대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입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금감원 답변이에요. 제가 갖고 있습니다. 어? 그러면서 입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
왜 장애 지급률을 가지고 하지?
어? 네?
왜 장애 지급률에 해당하는 거 뭐 밥 먹을 수 있다, 치매나 이렇게 예를 들어서.
그, 그 답변을 금감원에서 보낸 답변을 그렇게 저한테 했더라고요. 이 사람은 당신은 혼자서 밥을 먹으며 양치를 하며 때를 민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당신은 그 사람 입원할 필요가 없다고 금감원에서 답변을 줬어요. 그러면서 한 번 항암에 뭐 삼성에서 한 번 항암에 뭐 칠 일을 주겠네, 거지, 나를 거지 취급하는 거예요.
옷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뭐.
처음에는 안 준다 그랬다가 칠 일을 주겠대. 그래서 왜 칠 일을 주나, 이건, 이건 엄연히 정액보험인데 이걸 왜 나, 나하고 지금 거래를 하려고 하느냐고. 그랬더니 다시 십 일을 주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계속 미루는 거예요. 근데 금감원에서 똑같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내도 저 편이 아닌 거예요. 금감원에서 귀찮아하면서. 제가 하도 연락이 없어갖고 전화를 몇 번 했는데 너무 귀찮아하는 거예요, 담당자가. 어? 전화를 하면 출장 갔네 뭐 하는데 전화도 안 받고 이래가지고 한 번은 제가 한 아홉 시 반쯤에 일부러 전화를 했더니 아니 왜 아침부터 전화했냐면서 그렇게 귀찮아하더라고요, 암환자한테. 그래서 저 그렇게 힘들고 다 죽어가는데도 삼성에서 저는 한 사람인데 뭐 무슨 심사과에서 뭐 어, 저한테 전화해서 어쩌고저쩌고 뭐 손해사정이 와서 그렇고 뭐 민, 민, 뭐 저기 민원 뭐 방지위원 협회 민원 예방위원회인지 뭐 거기서 저는 한 사람인데 대여섯 명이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얼마나 괴롭히는지.
지금 이 시간까지 이렇게 힘들어요. 그리고 뒤늦게 제가 또 장, 저기 이천십팔 년 제가 이 차 삼월 육일 이 차 우리 저기 뭐야 집회 때 그때 민원을 냈거든요. 금감원에다가. 금감원에 민원을 냈는데 금감원에서 십일월 중순이나 돼가지고 그제서야 세상에 답변을 준 거예요. 그렇게 벌써 벌써 몇 개월이 지난 거예요. 칠, 팔 개월이 지난 다음에 답변을 그제서야 줬어요. 그래가지고 그제서야 이제 이 사람은 보상이 된다. 지급 공고 뭐 검토하겠다. 이래가지고 했는데 지금 이 순간까지 돈을 안 줘요. 통상에서. 그러면서 나한테 보낸 게 뭐냐면 자문을, 자문을 뭐 저기 하겠대요. 나보고 자문이 그 하는데 동의를 하라는 거야. 동의서 못하겠다 그랬어요. 그랬더니 안 하겠대요. 아주 이게 횡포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진짜 이거는 피눈물 나요.
예,
피눈물 나. 그리고 암 환자가 이렇게 지금 걸어다니는 게 멀쩡한 것 같죠?
예,
지금 손발 저려가지고 단 일 분 일 초도 지금 손발이 지금 손을 내가 엎고 하나 잡을 수가 없어요. 어? 지금 약 먹고 있는데 또 약 때문에 뼈마디마디가 다 아프고 말할 수가 없어.
예, 예, 선생님, 예,
근데 금감원에서 도대체 뭐 하는 거냐고요, 저는. 저 그 저기 뭐 답변서 왔을 때 김창호 팀장님도 있었어요. 제 답변서에. 네? 근데 지금까지 안 주고 있는 거냐고요.
예,
그 금감원에 지금 뭐 검사 얘기했는데 그럼 지금까지 직무유기 하신 거예요? 검사께서 할 수 있는 거를 왜 안 하고 있어요, 지금까지?
예,
왜, 왜 그러고 계시냐고요?
예, 선생님, 절박하게 아까 지금 힘들게 투쟁하시고 입증하고 지급공까지 됐는데 또 아직도 지급이 안 되니까 너무나 병으로도 죽겠는데 이런 일로 더 죽겠습니까?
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지금 아카데미 생겼어요, 지금.
예, 그러니까요. 스트레스 때문에 제 암처럼 이렇게 고통받는 사례 오늘 너무 생생하게 잘 이야기됐기 때문에 주요 시민사회단체들, 국회의원들도 더 분발할 거고 아마 김창호 팀장님도 또 생보협회 소비자 본부장님도 협회지만 소비자 지원 본부장 나오셨으니까 이런 사연을 본부에 돌아가셔서 꼭 토의를 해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. 일단은 오늘 이 자리에서 결론까지 못 내는 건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잖아요. 근데 대표님 꼭 하실 말씀 있는 거니까 우리 보험이용자협회 김희숙 대표님께서도 조금 요약해서 말씀해 주세요.